시즌 공지 놀고 있어가지고 휴 연휴니까 이게 블리자드 연휴는 꼬박꼬박 챙기거든. <laughs> 그래서 그렇구나. <laughs> 공지가 없는 거구나. 십, 십일 시즌 종료는 이제 아시아, 아시아는 시월 이십, 이십일? 이십일일로 알고 있었는데, 이십, 아, 금요일이면 이십일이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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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시월 이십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? 음. 이십일이면 이제 이 주 뒤네, 이 주, 이 주. 그 다음에 십이 시즌 시작은 약 삼 주 뒤, 삼 주 뒤 시작, 십일월 구일. 이십일날 끝나면 십 일, 십구 일. 거의 한 삼 주 뒤에 끝내, 삼 주 뒤에 시작하네? 헐. 텀 억수로 기네. 어, 나 이 주인 줄 알았는데 삼 주였네. 아, 내가 계산을 잘못했네. <laughs> 시월 이십일이면 시월 삼십일까지 십일 더해주고 십 더하기 구니까 십구네. 거의 삼 주 약간 안 되는 거네. 아, 시월 달은 또 삼십일일까지잖아. 아, 그럼 뭐, 꼴추 삼 주네. 근데 왜 이 주 있다고 하지? 아, 삼 주라고 하지? 이번 시즌 근데 뭐지? 이 룰이 비기면 한데 평가가 보면 최악의 시즌이었다고 단언할 수 있다. 인정해. <laughs> 소위 말하는 이제 그 강령술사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강령술사에 관련된 뭐 이런 것들은 패치, 패치라기보다는 강령술사는 뭐 처음 등장하는 거니까 모든 게 다 색다르고 새로워가지고 괜찮은데, 다른 캐릭터들은 뭐지? 패치가 된 게 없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들 강령술사 안 하고 다른 캐릭 하시는 분들은 역대급으로 재미없는 <laughs> 재미 시즌. 그것도 한두 캐릭도 아니고 전 캐릭이 전부 다 강령술사 제외하고 패치가 없다 보니까 역대급으로 재미없는 시즌이었어요. 음. 확실히 역대급으로 사람들 다 뭐지? 지금 어떤 시즌보다 사람들 많이 빠져나갔죠. 근데 태섭도 너무 빨리 열렸고, 태섭의 패치가 대박이었지. 이번 태섭이 모든 이제 그 이제 강령술사도 뭐 스킬 트리 하나 역병 세트 자체가 조금 상향됐고, 다른 캐릭터들 쓰지 않던 딜이 안 나, 데미지가 안 나와가지고 쓰지 않던 그런 스킬 트리들을 다시 쓸 수 있도록 데미지를 많이 상향시켜주고, 그 한 가지 스킬 트리만 그런 게 아니고 한 캐릭마다 두 가지, 많게는 세 가지 스킬 트리를 살려줘가지고 그래, 태섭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이러, 이러다 보니까 또 태섭이 너무 일찍 열리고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시즌을 금방 접더라고. 하여튼 이번 시즌은 이제 뭐 역대급으로 확실히 조금 최악이었고, 내 개인적인 생각은 시즌 투하고 거의 동급. 시즌 투는 뭐 패치된 거 없었지 아마? 시즌 투는 아마 시즌 투는 그지? 시즌 전용 템 하나 공보대, 수도사의 공보대 등장이었나? 그 말고는 없었을 거야 아마. 그보다 더 심한 거. 아, 그때 그거, 아, 시즌 투가 아마 역대급으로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. 일단 십일 시즌 종료는 시월 이십일일, 이십일, 시월 이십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. 시즌 십이. 그러니까 이번 지금 이 점 사, 이 점 오 점 일인가? 이 패치가? 이 점 사 점 일이지? 아, 이 점 육 점 일이다. <laughs> 미안해. 이 점 육 점 일 패치가 적용되는 시점은 아마, 아, 잠깐만. 근데 왜 십일월 구일 목요일이야? 시즌 시작이? 원래 목요일에 시작했나? 기억이 안 나냐? 아, 패, 이상, 뭐지? 이거 아니야. 이거, 이거 북미 서비다, 이거. 어. 이거 아닐 거야. 내가, 내가 알기로는 시월 이십일일이 맞아. 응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뭐지? 날짜 이거 북미로 돼 있나? 일단, 날짜는 맞아. 날짜는 맞을까? 어, 날짜는 맞아. 시월 이십일, 십일월 구일. 아, 일단 근데 오후 다섯 시에 이거 보니까. 한국 그 종료가 뜨면, 한국 뭐지? 본서 그 패치가 뜨면 알겠지. 지금 아마 여, 추석 연휴라고 출근 안 해서 그런지 아마 없나 보네. 아시아 프라이데이 금요일. 어, 이번에 근데 목요일날 시작하는 게 맞나 보네. 음, 출근 안 해가지고 지금 공지가 지금 저지? 적용이 안 된 거야. 아시아는 맞네. 십일월 구일 맞네. 목요일이네. 점점 이제 시즌 시작하는 이제 그 시점이 조금 많이 밀린다. 계속. 이 주, 삼 주 뒤에 시즌을 시작해. 뭐 때문에, 근데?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, 뭐지? 연휴, 그니까 뭐지? 새해가 다가오는 연휴라면 뭐 삼 주 뒤에 시작하는 거 이해하겠는데, 이해가 안 되네, 조금. 뭐 삼 주 뒤에 해야지? 일단 뭐 지켜봐야겠죠? 일단 시월 이십일일 날 시즌 종료, 십이 시즌은 이제 십일월 구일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.